타이스 선수의 공격 성공률이 굉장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4세트가 시작됩니다. 펠리페 차단합니다.
자, 걸렸어요.
이호건 내려와서 백토스를 올렸습니다. 스파이크! 블로킹 바운드 살려냈습니다. 황동일 거쳐서 타이스!
자, 수비됐어요.
자, 이 공을 수비를 해냈습니다. 그리고 황타!
자,
아, 수비의 팀 전광인의 서브 넘어왔어요.
또 찬스 왔어요.
찬스볼입니다. 이호건 어디로 주나요? 높게 펠리페!
자, 꽂아 때립니다.
5대5 동점.
<laughs>
펠리페 23득점째. 전광인 신원식으로 넘겼습니다. 류윤식 블로크아웃 득점.
자, 네.
이호건 뿌렸습니다. 스파이크 차단!
자, 블로킹.
전광인 받고 속공으로 집어넣습니다.
네, 들어왔습니다. 네.
짧게 넣었습니다. 타이스 달려듭니다. 네.
자, 타이스 선수의 범실이에요.
타이스의 범실을 선언합니다.
네.
리시브 잘 됐습니다. 달려드는 박철우.
자, 득점이에요.
터치아웃 득점. 박철우의 득점으로 16대 11. 잘 띄워놨습니다. 가운데 시간차. 류윤식.
자, 네.
짧은 서브 전광인이 받았고요. 스파이크.
자, <laughs> 그렇죠.
황동일 타이스 쪽으로 스파이크. 자, 살렸어요.
자, 수비됐어요.
펠리페 쪽입니다. 뜹니다. 스파이크!
자, 터치아웃이에요.
블로크아웃! 한 점 차!
네. 자, 번번이 수비은 연결 득점으로 <laughs> 쫓아가고 있는 한국전력입니다. 삼성화재 6득점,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자, 리시브 약간 불안했습니다. 오픈! 살렸어요! 공지학! 자, 펠리페 준비!
때려줘야죠. 때려줘야죠.
스파이크! 다시 어택 커버. 자, 이번 전광인인데요. 밀어넣기 수비됐습니다. 곧바로 때립니다!
아, 나갔어요.
아하, 나갑니다. 나갔어요! 잡아놓고 뒤쪽 속공. 류윤식의 커버. 높게 스파이크!
자, 블로킹!
차단! 역전 블로킹!
<laughs> 무서운데요? <laughs>
21대 21 경기를 뒤집는 한국전력입니다. 강한 서브 잘 받아냈고요.
아, 블로킹!
양호의 차단하는 펠리페! 24대 22 오늘 경기 한국전력의 매치 포인트입니다.
잘 뛰어났어요. 나이스!
네, 터치아웃입니다.
24대 23.
공지학을 믿어볼 것인지.
자, 높게 뛰어났습니다. 이호관의 선택. 펠리페 강타!
자, 터치아웃이에요!
블로커! 25대 23. 세트 스코어 3대 1. 한국전력이 삼성화재를 잡아내면서 연패 탈출. 그리고 삼성화재는 11연승 뒤에 2연패에 빠집니다.